술을 먹고 취해서 범죄를 저지르면 처벌을 덜 받는다. 주취감경. 이것 때문에 범죄자들이 경찰 조사를 받으면 술을 먹어서 기억이 안 난다를 일단 깔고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오죽하면 음주운전으로 걸려놓고 술 먹어서 운전한 게 기억 안 난다. 그러니까 나 심신미약 상태에서 음주운전한 거니까 좀 봐달라 라는 말이 나오겠습니까? 이거 실화예요. 그런데 이제 이런 주장은 이전만큼 효과를 발휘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법알못 가이드의 박남주입니다. 오늘 얘기는 그동안 정말 문제가 많았던 심신미약 감경에 대한 얘기입니다. 바로 며칠 전 십일월 이십구일에 국회를 통과한 형법 개정안에 이 심신미약 감경에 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직 이 법률안이 공포되지는 않았지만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지는 않을 것 같기 때문에 아, 예전에 문제 많던 규정이 이렇게 바뀌는구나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뭐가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법 제십 조 제일 항을 보면 심신장애로 인하여 사물을 변별할 능력이 없거나 의사를 결정할 능력이 없는 자의 행위는 벌하지 아니한다 라고 되어 있고, 제이 항을 보면 제일 항에서 말한 이 능력이 미약한 자의 행위는 형을 감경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심신상실자, 그러니까 아예 사물을 변별하거나 의사를 결정할 능력이 없는 자에 대한 규정인 제일 항에도 많은 문제점이 지적되고 있지만 이것은 이번 개정안에 포함되어 있지는 않고요. 사물을 변별하거나 의사를 결정할 능력이 미약한 자들에 대한 규정인 제이 항이 바뀌게 됩니다. 정신질환으로 인해서 사건이 발생하는 그 당시에 심신미약이 인정된다면 형이 감경되는 것은 뭐 어쩔 수 없는 상황도 존재하기 때문에 무조건 문제다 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누가 입에다 깔때기 꼽아서 억지로 처먹인 것도 아닌데 본인 스스로 술을 처먹고 나 술 취해서 범죄 저지른 거니까 감형해달라, 이런 주장이 받아들여지는 것, 이거 진짜 문제 아닙니까? 누가 술을 먹으래요? 이것 때문에 국민들이 분노했었죠. 바로 이 그지 같은 상황이 이번에 개정되는 제이 항 때문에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제이 항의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형을 감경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감경할 수 있다가 아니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심신미약 상태였음이 인정된다면 판사는 어쩔 수 없이 형을 감경할 수밖에 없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조두순에게 심신미약을 사유로 감형을 하여 징역 십이 년형을 선고한 판사는 보호관찰소 정신감정에 따르면 조두순은 만취해서 정신이 없는 심신미약 상태였다. 이렇게 수사 단계에서 심신미약이 인정되면 재판부로서는 방법이 없다. 규정이 그렇게 어쩔 수 없이 감형을 할 수밖에 없었다. 고통스러웠다. 주취감경은 사라져야 한다 라고 조선일보와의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욕을 했던 판결이지만 이 판사님에게도 사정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게 다 규정에 형을 감경한다 라고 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번 개정안이 통과되면서 한다가 할 수 있다라고 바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리 술과 약물 때문이든 정신질환 때문이든 사건 그 당시에 심신미약이 인정되더라도 무조건 형을 감경하는 것이 아니라 판사의 판단 하에 감경을 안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정말 엄청난 변화가 생긴 것이죠. 국민들의 정서가 아주 시원하게 반영된 개정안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불만은 해소시킬 수 있을 만한 변화인 것 같습니다. 이번 개정안이 나오기 전에도 조두순 사건 이후로 여론을 반영하여 이 조항에 의해서 성범죄의 경우에는 음주 또는 약물로 인한 심신미약을 이유로 감경하지 않을 수 있게 되었고, 대법원 양형위원회의 성범죄 양형 기준에 따라 음주 또는 약물로 인한 심신미약의 상태에서의 성범죄의 경우에는 감형을 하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성범죄의 경우에만 해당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발생한 강서구 피씨방 살인사건에서 살인의 죄를 범한 김씨가 심신미약으로 형이 혹시라도 감경될까봐 그렇게 국민들이 분노했던 겁니다. 정신질환 치료를 받았다고 할지라도 그 당시에 사물을 변별하거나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는 상황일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정신질환이 심신미약 감경으로 연결되지는 않지만 혹시라도 김씨가 사건 당시 심신미약이 인정되어서 규정에 따라 어쩔 수 없이 형이 감경될까봐 발생한 국민적인 우려였던 겁니다. 그렇지만 이번 개정안이 통과되면서 성범죄뿐만 아니라 다른 죄의 경우에도 심신미약이 인정되었다고 할지라도 형을 감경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마련된 것입니다. 실제로 개정 후에 판결이 어떤 식으로 날지는 나중에 나오면 또 영상을 만들어서 보고를 올릴 테니 결제는 좋아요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이 심신미약 감경 외에도 국민적으로 민감한 조항들에 대한 개정안이 통과가 되기도 하고 중요한 문제에 대한 방지 대책이 발표가 되면서 이 여러 가지 주제를 빠르게 다뤄야 할 필요성이 아주 강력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엄청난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 유튜브에서는 별로 다뤄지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이거 제가 잘못한 거죠? 제가 열일하겠습니다. 다음 주제는 아마도 어, 리벤지 포르노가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은 가정폭력 그리고 음주운전 같은 중요한 주제들을 최대한 빠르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다들 조금씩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궁금하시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